시청자 여러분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여러분의 천국 길에 동행하고 있습니다. 금요일 천로역정 여행 시간, 어, 이번 시간은 여행 이야기 서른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지난 여행 이야기에 동참하지 못한 분들은 꼭 반드시 보고 오늘 여행에 동참하시고요. 함께 이 시간 또 손잡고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줄거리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날이 됐습니다. 어, 그들이 이제 크리스천을 병기 창고로 이제 데리고 가서 무장을 시키기 위해서 이제 주인이 마련해 놓은 여러 어, 무기들을 갖다가 구경시켜 줍니다. 칼, 방패, 투구, 갑옷, 모든 기도, 영원히 닳지 않는 신, 이런 것들을 구경시켜 주는데, 어, 말 그대로 주님을 위해 사역하고자 하는 자들이 하늘의 별처럼 무수히 많다고 할지라도 충분히 그 모두를 다 무장시킬 수 있을 정도의 많은 병기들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는 주님의 일꾼들로 하여금 놀라운 일들을 어, 행하게 하셨던 도구들이 나오지요. 모세의 지팡이, 야엘이 시스라를 죽일 때 사용했던 말뚝과 방망이, 기드온이 사용했던 빙, 항아리, 횃불, 나팔, 삼손이 사용했던 턱뼈, 다윗이 골리앗을 죽일 때 사용한 물매와 돌, 그리고 심판의 그날에 주님이 죄인들을 멸하실 칼에 이르기까지 이 모든 것들을 다 보여줍니다. 어, 그 외에도 그들이 보여주는 여러 뛰어난 도구들을 구경하면서 어, 크리스천이 얼마나 마음속으로 정말 행복해하고 감사했으며, 또 출발하는 날에는 크리스천이 병기 창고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제 전신 갑주로 이제 무장을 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 해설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병기 창고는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로 십팔 절에 나오는 전신 갑주에 대한 내용을 배경으로 하는 것입니다. 자, 영적인 전쟁을 수행할 때 필요한 장비들이고, 또 주님을 위해서 일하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완전 무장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영적인 전투는 성도에게 있어 불가피합니다. 아, 그러므로 교회의 중요한 사역 가운데 하나가 바로 성도들을 이와 같은 병장기로 무장시키는 것이고, 성도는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주님이 내려주시는 전신갑주를 착장하여서 전투에 임하고 전투에서 승리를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자, 그 가운데 가장 먼저 등장한 것이 칼입니다.
자, 칼은 무엇입니까? 성령의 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뜻합니다. 전신갑주 중에서 유일한 공격용 무기가 칼입니다. 마귀의 공격은 여러 각도로 다채롭게 오게 될 것인데 공격이 최선의 방어라는 말이 있듯이, 자, 마귀의 강력한 유혹을 이기고 또 그 마귀에게 속박당하는 자들을 건져내는 수단이 되기도 하는 것이 바로 성령의 검입니다. 마귀의 유혹을 잘라내는 도구 또한 바로 하나님의 말씀, 즉 성령의 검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리치셨는데 우리가 무슨 고래 심줄이라고 말씀이 아닌 다른 것에 의지해서 그것을 물리칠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방패입니다. 자, 방패는 바로 방어용 장비죠. 마귀가 늘 쏘는 유혹의 화살과 그 공격을 막아내는 그야말로 필수적인 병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귀가 쏘는 불화살은 강력합니다. 마귀가 쏘는 화살이 왜 불화살이냐? 그것은 꽂히게 되었을 때 그것이 활활 타오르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정욕이 불일 듯 일어나게 만드는 것도 마귀가 쏘는 불화살로 인한 것입니다. 이 방패의 이름은 어떤 방패입니까? 믿음의 방패입니다. 오직 믿음만이 깨끗한 양심을 가지고 마귀가 무차별적으로 쏘아대는 불화살을 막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 투구입니다. 이 투구의 이름은 구원의 투구입니다. 전쟁에서 투구는 사람의 머리를 보호하는 기능을 합니다. 머리를 다치게 되면 사실상 끝난다고 봐야 되죠. 오죽하면 여러분 특정인을 <laughs> 막무가내로 지지하는 사람들을 대깨 머식이라고 하겠습니까? 머리가 깨졌으면 사람이 죽거나 끝난 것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지한다라고 해서 대깨 아무개 이렇게 이제 어, 그런 용어들이 생겨난 것이지요. 참 안타까운 사회 현실을 꼬집는 용어인데요. 당연히 마귀나 귀신들도 우리의 머리를 공격합니다. 왜? 머리만 무력화시키면 되니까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투구입니다. 마귀가 주는 생각들이 무엇입니까? 낙심, 불안, 좌절, 초조, 두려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머리, 즉 우리의 생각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의 투구를 쓰고 있다면 구원에 대한 확실한 소망을 가지고 이러한 공격으로부터 우리가 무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성도가 현실적으로 참 힘들고 어려울 때 마귀가 머리를 공격합니다. 즉 우리의 생각을 공격하게 되면 우리가 무력화되어서 넘어질 수가 있게 됩니다. 구원의 확신과 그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리고 순간순간 혼란에 빠지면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는 일들이 바로 생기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구원의 투구를 우리가 쓰고 이러한 마귀의 공격을 막아내야 되는데, 성도가 늘 구원의 확신과 구원의 기쁨 가운데 거하기 위해서는 소망 가운데 거닐어야 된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흉배입니다. 흉배. 자, 흉배의 이름은 의의 흉배입니다. 어디를 보호합니까? 가슴을 보호하는 보호장구입니다. 마귀의 참소를 막아내는 도구입니다. 평상시에 항상 마귀는 우리가 행했던 악한 일들이나 죄에 대해서 늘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고소를 하죠. 이 고소에 맞서 싸우려면 당연히 우리가 늘 회개하고 또한 의롭고 선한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참소를 사전에 차단해야 됩니다. 어, 제가 늘 매일 경건의 시간에 기도하는 대로 언행 심사에 있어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음, 의롭고 바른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고 행동 거지를 바르게 하며 모든 일에 있어서 늘 우리가 마음으로 조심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한마디로 빌미를 제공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죠. 어, 참으로 고속거리가 많은 삶을 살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언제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언행심사가 의롭고 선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모든 기도입니다. 전신갑주를 이제 다 착장을 했습니다. 자, 그랬다고 해서 승리가 보장되지 않습니다. 왜냐? 무기를 의지하면 지기 때문입니다. 무기를 의지하면 안 됩니다. 나 자신의 힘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영적인 전투에서 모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해야만 우리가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섯 번째, 영원히 닳지 않는 신입니다. 이 신의 이름은 평안의 복음을 예비한 신입니다. 우리의 발이 닿는 것에서 정말 참된 복음을 거기에서부터 전하는 것을 말합니다. 군인들이 신는 군화를 생각해 보시면 사실 무겁고 또 두껍고 목이 길죠. 확실하게 발을 보호합니다. 그 대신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 가는 길이 험하고 또 여러 위험한 요소들이 산재해 있기 때문에 복음의 신발을 신지 않으면 안 됩니다. 언제나 복음으로 우리가 승리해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전신갑주에 이어서 주님께서 그의 종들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하실 때 사용했던 도구들이 등장을 합니다. 모세가 사용한 지팡이를 떠올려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는 지팡이였습니다. 지팡이 자체는 특별할 게 없습니다. 평범하죠. 야엘이라는 여인이 가나안의 군대 장관 시스라를 죽일 때 사용했던 말뚝과 방망이도 그냥 그 여인이 일상생활에서 사용했던 도구들입니다. 기드온이 사용했던 빈 항아리, 나팔, 횃불도 그 자체로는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삼손의 턱뼈는 더더욱이나 어떻습니까? 그건 무기라고 <laughs> 볼 수도 없을 정도의 보잘것없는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을 이길 때 사용한 물매와 돌은 그야말로 목동들이 호신용으로 가지고 있는 도구에 불과합니다. 일꾼도 그리고 그들이 가진 무기도 그 자체로는 볼품이 없고 아무것도 아닌 것이었으나 하나님께 모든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때 자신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면 절대로 승리하지 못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신뢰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아닌 인간 스스로의 방법, 지혜, 도구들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리고를 무너뜨릴 때 세계 어떤 전쟁의 역사에 나오지 않는 방법으로 그냥 정말 단지 돌기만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리고를 무너뜨렸을 때 나팔을 불었습니다. 무너졌습니다. 그들은 그런데 무엇으로 그 일을 했습니까? 믿음으로 그 일을 했고 하나님은 거기에 응답하심으로 말미암아 여리고 성벽을 무너뜨리셨습니다. 오늘날 얼마나 상당수의 교회들 가운데 복음의 능력을 무시하는 일들이 많습니까? 복음 그 자체의 내용이 사람들에게는 어리석게 보이고 미련해 보이는 일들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복음으로 사람들을 변화시키시고 또한 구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그것 자체를 믿지 못하고 여러 방법들을 고안해 내서 받는 어떤 사람들의 취향 그리고 구미에 따라서 적절하게 이 복음을 조절하고 변개해 가지고 전한다. 그러니 참된 회심을 찾아보기가 어렵고 자기 스스로 예수님을 스스로 믿게 되었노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넘치게 되며 결국 자기 자신이 중심이 된 채로 종교 활동만을 하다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벗어나고 이탈하고 또는 계속 그 상태 그대로 있다가 세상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로지 시종여일하게 시종일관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으로 은혜의 방편을 통하여서 목양도 해야 되고 또한 성도들은 은혜의 수단들을 통해서 신앙이 성장해야 되고 교회는 오로지 하나님이 정하신 은혜의 방편으로만 나아가야 된다는 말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계속해서 여러분의 천국 가는 길에 어, 길잡이요 전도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